지금 갑자기? 잠깐만요. 제가 <laughs> 그러니까 노래하는 도중에 이렇게 올라오시면 어떡해. 예? 아니 그래도 그러니까 노래 다 끝나고 찍으면 되지. 아 그래 알았어요. 아니, 뭐, 아니 이게 뭐 얘기가 된 거예요?
갑자기 올라오셔.
아니 그러니까 아니 갑자기 이러시면 어떡해.
네, 아유, 네, 내려가셔서 네, 공연 중이니까 네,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.
다 끝나고.
네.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.
그러시면 여기 계신 분들 다 올라오셔야 돼. 그쵸? 네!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노래가 다 끝나고 시간을 딱 타임을 가져갖고 사진 찍어야지. 맞죠?
네!
그래가지고 야, 아니 회의를 끝까지 하신 분들. 난 누군지 알 것 같아. 난 누군지 알 것 같아. 야, 회의 해보시니까 어때요?
좋아요!
처음 한 번 힘들지 계속하면 이게 기다려진다니까. 그리고 하다 보면은요 뭔가 모르게 이게 스트레스가 풀려. 그쵸? 야, 그래서 항상 속에 있는 거 담아두지 마요. 그냥 응어리진 거 누구 욕하고 그러지 말고 차라리 그냥 내 노래를 생각해. 쿵짜라짜짜짜 헤이! 이렇게. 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 좀 풀려. 이제 그렇게 해보세요. 아시겠죠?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또 지원이한테 에너지 주셨으니까 지원이가 메들리 한 곡 또 신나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원하시는 만큼 노시면 돼요. 알았죠? 어떻게 박수 함성 갈까요? 준비가 이제는 다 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이제 열정만 내가 느끼면 됩니다. 준비됐나? 준비됐나? 준비되실 손님 다 같이 박수와 함성! 와! 와, 잘한다. 안 돼요, 안 돼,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못해, 난 절대 보낼 순 없어. 갈 테면 가봐, 모든 걸 잊고 떠나봐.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, 아, 사랑아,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. 다시 아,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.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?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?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하라고, 사랑을 하면서 저리 불렀죠. 나만의 사랑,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. 어쩜 좋아, 자기가 좋아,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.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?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? 와, 감사합니다. 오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여러분, 여러분, 즐거우신 만큼 박수 함성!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. 오늘따라 보고 싶어, 너무나 보고 싶어. 그때를 찾아가지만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. 너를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할수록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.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 마. 너는 내 남자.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. 감사합니다. 여러분 행복하시고 우리 영국 큰마님 여러분 화이팅! 예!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람 남자를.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는데 저편 행복한 여고죠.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. 난 벌써 용서했다고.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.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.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.
앵콜 소리 안 들려요. 다시 한 번 더 앵콜! 앵콜!
앵콜 소리가 너무 약해가지고. 어떻게 한 곡 더 가요? 네! 진짜로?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이렇게 뛰어놀아야 내가 직성이 풀려요. 아, 어떻게 즐거우세요? 네! 여러분들 표정에서 그게 다 나타나요. 그래서 지연이가 오늘 좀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좀 일찍 이 시간에 노래하는 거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에너지를 주시니까 솔직히 처음에는 조금 힘든 것 같았는데 이제부터 막 목이 풀렸어요. 너무 감사드리고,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노래 부르면서 그럼 이 시간 맞춰볼까요? 네! 같이 해주시겠어요? 네! 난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만 믿고 앞으로 이제 영천 올 날만 기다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 이제 지원이 오면은 꼭 함께 해주셔야 돼요.
그럼 이제 노래 부르면서 마칠 건데 언제나 건강하시고요. 지금 이 에너지 이상으로 열심히 살아가시고 땀 흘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. 언제나 건강하시고 다음을 또 기약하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아닌데, 이거 아닌데 4번 틀어줘요. 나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언니 오빠들과 노래 좀 불러보고 싶어가지고 4번으로 바꿀게요. 야, 양손 머리 위로 들어볼 거야. 내가 정말 대박 날 거라는 마음으로 내일을 빛내주세요. 반짝반짝! 박수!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마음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이요. 얼마나 울었던가. 그리움에 지쳐서 시작! 더 크게 울다. 박수! 정말 신나게 갈게요. 여러분 찐래프 아세요? 더 크게 하겠어요. 준비하시고 1, 1, 2, 3. 어디? 언덕 위에 시작! 자주보름! 자주보름 내 이별나를 불러 못 잊을 사람.